여긴 그냥 온전히 기울기만입니다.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면 뭐예요? F prime x를 구하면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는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f prime x 한번 구해볼게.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이 에이 엑스 이거고요. 여기다 이제 이 대입을 하면 사, 십이 플러스 사 에이 이거고, 이게 이제 팔이라는 거지. 다음 두 번째, 얘가 뭐뭐 위의 점이잖아. 어쨌든 이거 위, 이거를 지나가는 점이지. 대입할 수 있죠. 그러니까 육은 팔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그래서 두 개 연립하면 되겠죠? 여기 여기서 a 나올 테니까 대입하면 b도 나오겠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접선을 구해야 돼요. 여기서는 지금 접점이 주어져 있지. 얘가 a고 얘가 에프에이입니다. 자, 접선 구하는 공식 y는 f prime a에 x 마이너스 a 플러스 에프에이지. 다 외우고 계시죠? 이거 못 외우면 이 단원 아예 못 건드려요. 자, 일단 미분 먼저 한번 해볼까? f prime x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가 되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선 접선의 a, a 값이 일이지. 그러니까 우린 얘를 구하면 되는 거죠. 자, f prime 일 한번 구해볼까요? 뭐야? 일 플러스 a네, 그지? 그래서 y는 일 플러스 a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프에이는 지금 현재 삼이지. 이게 접선인 거야. 맞죠? 어. 그래서 정리해보시면 일 플러스 a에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리지네. 에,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 플러스 ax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야. <clears throat> X 부분은 또 이걸 묶어야 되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죠. 여기서 지금 a를 구해야 되는데 a를 알아야지 이제 y는 bx 플러스 c에서 이제 b랑 c가 뭔지 알 거 아니야. 근데 보니까 얘는 접점이잖아. 얘를 지나가지. 대입할 수 있죠. 대입해볼게. 에프 일은 삼이잖아. 에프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이지. a 플러스 이는 삼, a는 일이지. 일 구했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얘는 이죠? 여기도 이네, 그지? b도 이고 c도 이가 되겠지. 다 나왔지? 응. 자, 요거 위에 점 이, 영을 지나고요. 어쨌든 접점이네요, 그죠? 여기가 a고요. 여기가 에프에이. 이 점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일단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는 기울기가 뭐지?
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근데 우리가 구할 접선은 공식이 이거 아니야. y는 f prime 현재 이네요. 이에 x 마이너스 a 플러스 fa 영이지. 이건데 얘가 기울기 아니야? 여기?
네.
그치? 이 기울기하고 우리가 구할 함수 어, 수직인 직선 얘하고 곱해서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지. 수직이니까.
네.
이해가? 음. 그러니까 일단 f prime 이 먼저 구해보면 얘 미분해야겠네. 근데 이거 미분하려면 저 곱미분이지.
네.
좀 귀찮아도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 거 미분하면 없어지죠?
네.
두 번째, 세 번째 그대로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미분하면 처음 거, 세 번째 거 그대로 남지. <clears throat> 관계 이해가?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대로고, 자, 세 번째 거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는 앞으로 뺍시다. 이렇게. 됐어요? 여기에다 이제 이만 대입하면 되는 거야. 만약 모르겠으면은 싹 전개해서 미분해. 그래도 돼. 자, 이 대입하면 삼 빼기 영이네.
삼.
영이고, 여기도 이 대입하면 영이지.
네.
여기는 이, 삼 하면 마이너스 육이네. 그지? 얘는 마이너스 육이야. 그럼 m이 뭘까요?
육분의
육분의 일이겠죠? m값 다 나왔네. 그 다음 두 번째 y는 그러면 이제 육분의 일 x 플러스 n인 거야. 근데 얘가 지금 이 영을 지난 상태지. 그러니까 이 영 대입하면 되죠. 영은 삼분의 일 플러스 n이니까 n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완성. 육분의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다 나왔지? 음, mn 더하시면 돼요.
네.
됐어요?
네.
우리가 삼 차 함수 배웠지? 삼 차 함수 보통 어떻게 생기니?
어,
극점이 두 개라면 보통 이렇게 생기죠?
네.
여기에서 일 이라는 점에서의 접선인 거야. 일 이에서 접선 한번 그어보자 이거야. 접선을 이렇게 그었어요. 그러면 이 에프엑스 함수가 가다 보면 또 한 군데 만나는 데가 있어. 그러니까 사실 접선, 접점이 두 개인 거야. 알아들어? 그러니까 문제에서 얘기하는 그 접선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은 얘라는 거야. 이해가? 처음 만나는 점, 다시 만나는 점. 무슨 말인지 가? 그러니까 상황은 이런 거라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무식하게 갑시다. 접선 구해야 돼요. y는 f prime 일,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해서 일단 f prime 일 먼저 구해볼게. 요거 미분하면 뭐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다 일 대입하면 얼마니?
오,
마이너스 오죠. 왜 마이너스 오네요?
그래서 완성하면 y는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제 접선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봐. 말 그대로 하면 돼. 말 그대로. <clears throat> 이 곡선하고 접선이 만나는 점을 구하면 되잖아. 그럼 둘이 어떻게 하면 돼? 연립하면 되겠네, 그지? 엑스 삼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오하고 접선하고 만나는 점 구하면 되니까 연립하면 되는 거야. 알아들어? 자, 왼쪽으로 넘겨요. 이 방정식을 풀어야 돼, 근데. 자, 해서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이거 조립제법 해야 되죠. 일, 마이너스 사, 오, 마이너스 이. 조립제법 할 수 있니?
음, 네.
못 하시는 분 계시나요?
아니, 조립제법을 할 수 있죠.
이게 다 합치면 영이지.
네.
일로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영이 돼요. 그러면 일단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인수 하나 나오죠? 뭐 요것도 인수분 한 번 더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나오지.
네.
그럼 뭐뭐 나오는 거야? 일하고 이하고 나오는 거지. 그래서 보시면 일은 이미 지금 만나고 있죠? 얘고 여기가 이제 이인 거야. 그림은 내가 예를 들어서 그런 거니까 그림은 지금 순서가 잘못됐지. <clears throat> 아무튼 여긴 이인 거야. 됐지? 근데 이거는 이라는 점은 얘도 지나가고 접선도 지나지. 그러니까 이건 이를 여기다 넣어봐야 돼. 여기다 넣어도 돼요. 이 대입하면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삼 나오지. 이게 정답인 거야. 됐어? 알아들어요? 요거 잘 해놔야 돼. 적분 가서 또 나와요, 이것도. 곡선 요거에 접하고 접선 구하는 거죠, 지금? 접하는데 얘랑 평행하대. 이거 y는 해서 정리해보면 기울기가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요.
마이너스 일이죠? 얘 평행하다는 얘기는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 구하면 되는 거야. 자, 가요. Y는 f prime. 야, 지금 접점 있어, 없어? 없죠. A가 뭔지 모르는 거야, 지금 현재, 그지? f prime a로 가요. 이거 구해야 되는 상황이지? 자, f prime a 한번 구해볼까요? 요거 미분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육 에이 마이너스 사로 쓰시면 되고요. 알아들어?
네.
접점이 안 나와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야. 에프에이는 여기다 a 넣으면 되니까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일이라고. 됐죠? 자, 근데 그 옆에 정보를 보니까 우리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걸 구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현재 기울기가 얘 아닙니까? 그죠? 육 에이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걸 구하는 거 우리는. a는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됐어요? 자, 그럼 a가 이분의 일이 나왔어. 그럼 끝났어. 대입하면 돼. 불러봐. y는 여기는 일단 마이너스 일이고 a는 이분의 일이고 여기다 대입하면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지.
네.
그래서 정리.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이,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이지? 어? 아닌가?
어,
아, 아, 얘는 마이너스 분배하는 게 아니구나. 그러면 플러스 사분의 일이다, 그지? 음, 이렇게 되네요.
네.
아시겠죠? 음. 자, 볼게요. 단어를 한번 봅시다. 이 곡선하고 얘하고 접한데 얘가 무슨 선이라는 얘기야? 뭐 접선이란 얘기야.
저,
이거를 이해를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접선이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고요. 접할 때, 이거 기억나니 혹시? 두 가지 함수가 접한대 혹은 공통 접선을 갖는데 해야 될 게 있어.
음,
첫 번째, 둘이 연립.
네.
만나니까, 그지? 두 번째, 미분해서 같다. 미분하면 뭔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는 여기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만 남지. 이렇게 해서 같다. 이 두 가지 하라고 했었어. 기억나?
네.
어. 자, 넘겨요. 계산해 볼게요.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하니까 이거 x값 계산해보면 일 나와요. 얘는 그러니까 x는 일에서 좀 접하는 거지? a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다 일 대입해야 <clears throat> 돼. 얼마야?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 플러스 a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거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지워지고요. a는 십이죠? 끝났네.
음, 네.
아시겠어요? 접할 때 함수 두 개 같다. 두 번째 미분해서 같다. 끝.
어떤,
자, 이거는 영 콤마 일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이에요. 자, 물어볼게요. 이거 접선, 접점이에요?
아니,
아니죠? 자, y는 f prime a 미분해보자. f prime a 뭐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어, 이거죠?
네.
음, x 마이너스 a에 플러스 에프에이는 에이 삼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이렇게 이제 접선이 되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 이 접선이 어쨌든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거 아닙니까? 대입해요. y에다 대입하고 x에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삼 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남는 거지. a, a 지워지죠?
네.
이 에이 삼 제곱은 이다. 에이 삼 제곱은 일이다. a는 일이다. 까지 나왔지. a 나왔으면 이제 다시 넣어야 되지. 완성. 불러봐. y는 일 대입하면 얼마 나오니?
이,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삼이지.
네.
정리하시면 이 엑스 플러스 일 나옵니다. 끝났지.
어,
됐어요? 이거의 y절편 일이죠.
네.
자, 아까 문제에서 접할 때 문제 풀었었지. 자, 접할 때랑 공통접선을 가질 때랑 문제 푸는 방법은 똑같이 푸는 거야. 다만 이 문제가 다른 점은 뭐냐면 공통인 접선을 구해라 라고 했는데, 자, 이 말은 뭐 별 다를 거 없어요. 여기선 접점만 구하면 돼. 요 둘이 연립해서 접점만 구하면 끝나. 얘는 그냥 접선 구하라는 얘기야. 오케이? 우리가 함수, 함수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접선 구할 수 있잖아, 그치? 자, 여기서는 이 함수를 에프엑스로 넣을지 이 함수를 에프엑스로 넣을지 뭐 니네 맘대로 하면 돼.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접점 먼저 구해야 돼요. 자, 봐요. 첫 번째 해야 될 거, 이 둘이 공통접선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해야 될 일이 있지. 두 개 어때? 갖다 해야 되죠?
네.
또 해야 될 거 두 번째, 미분해서 갖다 해야 되죠? 맞냐?
에?
자, 밑에 거 할까요? 밑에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인수분해 해보면 두 개 나오지. 뭐뭐 나오냐?
영하고 마이너스.
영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두 개 나오겠지. 자, 근데 한 점에서 공통인 접선을 갖네요? 한 점에서? 왜 그러지? 일단 뭐 모르겠어요. 왼쪽으로 넘겨서 이제 조립제법 해보자. 이거 조립제법 하면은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이거 다 합치면 일로 되니까 일로 되지.
음, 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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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럼 여기 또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왜 또 마이너스 이가 나오지? 아하. 여기는 지금 인수가 일이 나오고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사실 일 번도 되면서 이 번도 되는 게 정답이잖아. 그러니까 어디에서예요? 어, 마이너스 이에서인 거야. 알아들어요?
아, 네.
그러면 일 번도 되고 이 번도 되는 점이 이제 그 접점인 거야.
음,
x좌표가 마이너스 이인 거죠. 됐어요?
음,
마이너스 여기다 대입해볼까요? 그러면은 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영 되는 거지. 이게 이제 접점이다.
아,
됐어? 이게 이제 첫 번째 한 일이야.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는 접점을 가지고 이제 접선을 구해야겠지. 나는 이 차가 더 쉬울 것 같아. 난 얘로 할게. 굳이 삼 차로 하고 싶으면 개고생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 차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접선 구하는 공식으로 y는 f prime a니까 a가 뭐야 지금? 마이너스 이죠? x 플러스 이 플러스 fa 영. 우리 얘만 구하면 되지. 요거 미분하는 게 뭐야?
음,
마이너스 이엑스죠? 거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아,
플러스 사죠? 음. 그래서 정리해보시면 y는 사 엑스 플러스 팔 됩니다. 아시겠죠?
네.
접선 이거 나오지?
네.
x절편이 뭐야?
이절편 일, 이, 이,
일이죠? y절편은요? 이죠? 그럼 함수 이렇게 생기는 거 아닙니까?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는 얘죠. 넓이 얼마예요? 일이네요. 그죠?
네,
뭐요? 개쉽네. 이렇게 합시다. 원을 일단 중심이 얘잖아요. 이거 영, a라고 놓읍시다. 그럼 쟤는 중심이 영, a니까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의 제곱 이고 반지름에 대해서는 나와 있는 게 없지. 뭐 r제곱이라 이렇게 합시다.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은 봐봐. 여기 일, 일에서 접선 그릴 수 있죠.
네,
그지? 이게 지금 사 차 함수하고 원하고 동시에 접하기 때문에 원 입장에서도 이 초록색이 접선인 거야. 그럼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어, 여기가 이제 반지름은 똑같은 거지?
네,
이거 점하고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구하는 거야.
어,
이해 가십니까? 일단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접선을 구해야겠죠?
이,
자, 에프엑스를 엑스 사 차로 두시고 접선 한번 구해볼게요. 뭐 접점도 여기 다 나와 있잖아, 그지?
네,
일, 일이니까 y는 f prime a 이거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이죠? 아, 엑스 삼 제곱이죠? 사, 아, 미안, 사 엑스 삼 제곱이지. 거기다 일 대입하면 사죠.
네,
그래서 이렇게 완성하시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 초록색은 그런 함수인 거야. 됐지?
네,
자, 이거 하고요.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저 초록색 함수하고 영, a라는 거에 그 거리를 구해보시면 그게 이제 반지름이라고. 요거 무슨 말인지 이해했니?
네,
거리 한번 구해볼게. 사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영하고 해서 거리 공식 다 아시죠? 이제 설명 더 안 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루트 분의 <clears throat> 영 대입 a 대입 이렇게 해서 이제 거리가 반지름이 나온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절대값은 루트 십칠 알 이렇게 나오지.
네,
그래서 이제 a랑 r과의 관계가 나왔고 원하고 접선의 관계를 한번 보면은 접선 뭐 이렇게 돼 있다 쳐요. 그러면 여기 지금 구십 도지. 여기는 뭐라고 할 수 있게?
A, 어, 네,
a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가 a고 여기가 일이고, 그지? 이렇게 되고 여긴 반지름이지.
네,
그리고 얘는 뭐야? 일이지.
네,
맞아? 어. 그럼 이렇게 세 개 관계가 r제곱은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제곱이다 라고 할 수 있지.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두 개를 연립을 할 수 있는 거야. 그지?
음,
그러니까 요거는 정리, 정리할 때 양쪽을 제곱하셔야 돼요.
이거 제곱하시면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는 십칠 알제곱 이렇게 될 거야.
네.
그래서 이것도 전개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만 남아. <clears throat> 아, 이 에이 플러스 이까지 남는구나. 요게 이제 r제곱이죠? 둘이 연립을 하는데 r제곱 자리에다 얘를 여기다 넣는 거지. 오케이?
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연립을 하면은 이제 a에 관한 내용이 나올 거야. A 구하는 거니?
원의 넓이요.
어, 원넓이. 그럼 a가 나오면 반지름도 나올 테니까 어, 파이 r 제곱하면 되겠죠, 그죠?
네.
해, 하, 할까? 찝찝하네 또. 아, 합시다.
네.
내가 하는 거니까 되게 열심히 대답하시네요.
아, 음.
오른쪽으로 넘기면 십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는 영. <clears throat> 이거 딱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되나? 되지?
네.
A는 사분의 오네요.
오.
음. A가 사분의 오가 나왔으니까 음, 아, 어디다 넣어도 좀 찝찝하다, 그지? 전 여기다 넣을게요. 알제곱은 사분의 오의 제곱이니까 십육분의 이십오 빼기 이 에이니까 이분의 오 플러스 이지.
네.
이거 뭐 그냥 통분해야겠다. 십육분의 이십오, 사십, 여기는 십육분의 삼십이, 얼마야? 십칠인가?
어.
이렇게 되죠. 요게 이제 r제곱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문제에서는 원넓이를 구하랬으니까 파이 r제곱이니까 여기다 파이만 붙이면 되겠지.
네.
그러니까 요게 답이네.
어.
아니, 다 왔어요 이제. 자, 롤의 정리가 뭔지 기억나십니까?
아니.
그렇죠. 음, 칼이네. <laughs> 롤의 정리가 뭐였냐면 A부터 B 사이에 A부터 B 사이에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똑같으면, 여기 이제 에프비가 똑같으면 요 사이에 뭐 어떻게든 함수가 있을 거 아니야. 뭐 이렇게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함수의 형태가 생길 건데 이 안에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이 무조건 존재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극점이 존재한다 이거야. 우리 극점 배웠으니까. 이해 가시죠? 그래서 공식이 뭐였냐면 에프프라임 씨가 영 되는 값이 요 안에 존재해. 끝. 됐지? 미분하시면 돼요. 우리 이제 배웠으니까 이거 이렇게 합시다. 곱미분으로. 자, 왼쪽 미분 하면 아무것도 없죠. 오른쪽 그대로 남습니다. 이해 가요? 자, 왼쪽은 그대로. <clears throat> 자, 이제 오른쪽 미분이 중요하지? 얘 미분 어떻게 할 건데? 일단 이 내려야 되죠. 이거 합성함수 미분이야. 이 내리시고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에 차수 하나 작아지죠. 이해가? 그 다음 해야 될 거. 속미분 얼마? 이거 미분해봐. 어떻게 할 거야?
오 나오 아니 아니 오래 육 나오고
육, 이 엑스 마이너스 오에 오 차지. 맞아?
네.
겉에 걸 미분했잖아. 이게 겉미분. 그 다음에 속에가 x가 아니면 무조건 미분해 하라 그랬지. 얼마야?
이요.
그걸 밖에다 곱하라 그랬지.
아,
이게 합성함수 미분이었어. 야, 이거 모르면 안 된다.
네.
이거 다시 미분해보자. 이 내려요. 내려왔죠? 일 차 되겠죠?
네.
속미분하면 뭐예요?
일.
일이죠? 그럼 뭐 얘는 쓸 게 없네. 그지? 끝. 여기에다가 아, 영 되는 거 구하는 거지? 이거 일단 엑스 마이너스 삼 인수분 할 수 있지. 하나 묶자. 남는 게 뭐예요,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삼 하나 남죠? 여기는 뭐 남아요? 이거 남지. 뭔 말인지 알아들어?
네.
자, 자신 없으면 전개하세요. 됐지? 어, 자신 없으면 전개하세요. 개고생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이쪽은 뭐야? 삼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영 되는 값 두 개 나오네. 뭐뭐?
삼하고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요.
그치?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 이 사이에 들어가야 돼. 뭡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요.
자, 걸쳐도 안 됩니다.
네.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죠? 아시겠죠?
네.
간단해요. 롤의 정리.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평균값 정리도 그냥 공식만 외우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 평균 변화율이 뭐였었지?
어, 그거 이거.
이게 평균 변화율이죠.
네.
이거하고 에프 프라임 씨가 같은 거 찾으면 돼. 공식이야. 외워. 어. 자, 에프비는 뭐예요? 지금 여기, 여기가 이제 순서대로 에이비가 일, 삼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얘는 에프 삼이란 얘기네? 불러봐. 삼 대입한 거 뭐야?
칠, 팔,
십팔 마이너스 십이, 육, 칠이네. 에프에이는 일 대입한 거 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네.
여기는 삼 마이너스 일이고요. 이거랑 에프 프라임 씨 미분해봐.
사엑스 마이너스.
어, 그러면 사 씨 마이너스 사로 가면 되겠지? 이거 계산하면 사, 이분의 팔이니까 사죠.
네.
씨는 이죠. 이가 요 안에 들어갑니까? 그러네요. 그죠? 자, y는 x제곱이라는 함수 위의 점하고 저 직선하고의 거리를 구하래. 얘 이차 함수죠? 이차 함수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지? 여기 위에 점에 어떤 점하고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하고의 거리를 구하래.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은 미리 만나면 안 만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얘하고 여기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래. 구할 수 있어요? 불가능해요, 이거. 그지? 이차 함수에서 직접 저 직선하고의 거리는 못 구해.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
어,
어떻게 해야 돼? 접선을 그리는 거야.
음,
얘는 기울기가 이잖아, 그지?
음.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인 접선을 하나 만드는 거야. 그래서 그 접선하고의 얘랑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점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오케이?
네.
문제 푸는 방법이 그거였었어. 접선 먼저 구해야겠네요, 그러면. 가요. y는 f prime a 미분 이에이죠. 어.
아니,
그리고 접점 모르고요. 플러스 에프에이 a제곱 되겠지. 맞아요?
넷,
이 접선인데, 자, 기울기가 뭐라고?
이,
얘는 기울기가 이야. 그러니까 a가 뭐란 얘기야?
일,
일인 거야. 넣어볼까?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인 거죠? 정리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네요. 됐지?
예,
그러니까 이 함수는 지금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리고 얘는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이고.
하나, 하나,
됐어? 그럼 결국 얘랑 얘 사이 거리 구하는 거야. 알아들어요?
네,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요거에 점을 하나 예를 들어야겠지? 제일 쉬운 건 y절편이라 했어. 뭐야? 영, 마이너스 일이라 합시다. 됐어요?
네,
얘하고 이거 오른쪽으로 다 넘기면은 이렇게 됩니다. 얘하고의 거리를 구하면 돼요. 공식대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루트 분의 영 대입 마이너스 일 대입 절대값. 자, 밑에는 루트 오네요. 위에는 십이죠. 유리화까지 하면 이 루트 오가 되겠죠. 요게 이제 정답인 거야. 아시겠어요?
어, 네,
자, 해봅시다. a, 일이라는 점에서 요 곡선의 그 접선이 이렇게 했는데 접선식을 먼저 만들어야겠네. 자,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 우리가 보통 f prime a라고 쓰잖아. 근데 이 a랑 문제에서 나온 a랑 헷갈리니까 여기서만큼은 f prime t라고 할게요. 자, 미분하면 뭐예요? f prime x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는 그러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팔 티라고 써야겠지.
네,
그리고 x 마이너스 t에 그 다음에 에프티는 티 삼 제곱 마이너스 사 티 제곱 플러스 일이에요. 됐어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접선인데 그 접선을 a, 일이 어쨌든 지나가는 거지. 대입해볼게. 대입하면 일은 아, 여기다 a 대입하면 삼 에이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삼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티 플러스 팔 티 제곱 이렇게 되고 티 삼 제곱 마이너스 사 티 제곱 플러스 일까지 되겠네. 됐죠?
네,
일단 왼쪽으로 다 넘겨볼게. 이 티 삼 제곱 삼 차는 이렇게 지워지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이렇게 합치면 플러스 사, 사 티 제곱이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 티 제곱 이렇게 되고 일 차는 얘밖에 없지. 플러스 팔 에이티 넘어가고 일, 일 지워지지. 그러니까 이런 방정식이 나오는 거야 지금. 됐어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서 문제가 접선이 오직 한 개다라는 말은 여기에서 내가 t라고 놓은 게 뭐냐면 접점이잖아. 접점이 t, 에프티란 말이야. 그럼 t가 몇 개 있으면 되는 거야? 한 개만 있으면 되는 거야. 이해가? t 대입할 게 한 개밖에 없으니까 접선 한 개밖에 안 나오겠지. 그러니까 t가 한 개만 있어야 된다. 그러면요, 잘 봐요. 지금 여기를 지금 조립제법 인수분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조립제법은 아니다. t로 묶을 수 있지. t로 싹 묶으시면 이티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팔 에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혹시 t가 영이 안 되나? 그런 거 없지.
네.
그럼 t가 지금 하나 묶였잖아. 벌써 지금 t가 영이다라는 근 하나가 벌써 생겨버렸지. 그럼 여기선 더 이상 근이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미 하나 나왔잖아. 근이 한 개만 나와야 된다며. 그럼 여기서 더 나오면 돼?
아니.
안 되지. 이거 몇 차야 지금?
삼, 삼,
삼 차면 세 개 나올 거 아니야.
네.
한 개만 나와야 된다고. 그럼 두 개 나오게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여기서 근이 나오면 안 되는 거라고. 알아들어?
네. 아.
play making을 해야 돼. 니네가 막, 막 만들어줘야 돼. 그게 어렵겠지. 아무튼 판별식 합시다. 여기서 근이 나오면 안 되니까 영보다 작아야 되죠. 그래서 판별식, 자, 여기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영보다 작으면 되는 거야. 됐니?
네.
계산해보자. 구 에이 제곱 이십사 에이 플러스 십육, 여기는 육십사 에이 이렇게 되네. 이게 이제 계산이 될까? 사십 에이 플러스 십육
아.
될까? 되겠지? 안 되나? 삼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될 것 같다. 캬, 개천재다, 그지?
아.
되죠?
네.
그럼 A는 뭐뭐 나와요? 구분의 사하고 사하고 두 개 나오죠.
네.
여기까지 알아들어?
음.
이 차 부등식이잖아. 구분의 사하고 사하고 있고 작다니까 그 사이 범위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됐죠?